공략 시작에 앞서서 화면 우측 하단의 자막 버튼을 눌러 공략 자막을 켤 수 있고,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서 게임 진행에 대한 각종 팁과 함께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구매할 게 남아있었네요. 에오니아 늪가. 자, 이쪽에 있는 그 상인한테 독 투척 나이프를 좀 구매해 두셔야 돼요.
Ah, welcome, dear customer. Yes, right this way. Well, valued customers, I'm angry.
자, 투척 독 뼈화살. 자, 요거를 일단 구입할 수 있는 만큼 구입해서 이동을 합니다. 자, 투척 독 뼈화살까지 구입했으면 이제 라단 잡기 전에 해야 될 준비는 전부 끝. 케일리드 가도 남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이쪽에 있는 2번 구역으로 이동. 자, 대로 따라가면 아마 자, 이쪽에 썩어간 엘티키스. 자, 무시하고 앞으로 쭉 이동. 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이동하다 보면 자, 황금나무 하나. 자, 황금종자 하나 받아가고, 요 녀석들이랑은 뭐 굳이 싸우지 말고, 자, 저 앞쪽에 이제 축복 하나 있어요. 자, 우선 축복부터 활성화. 원래 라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벤트 같은 게 진행돼야 잡을 수 있는데, 알터 고원 쪽에 들르게 되면 바로 이런 식으로 라단을 잡을 수 있는 전송문이 완성이 돼요. 자, 이동.
그리고 이쪽 적사자성에는 원래는 몹들이 많아야 되지만 라단 페스티벌, 그러니까 라단 축제가 시작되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몹 전체가 없으니까, 전부 없으니까 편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자, MP 채우는 거는 지금 상황에 쓸모없으니까 라다곤의 문드러진 각인, 자, 요거 끼고, 자, 그리고 독투척 나이프를 투척 독뼈화살, 이름이 살짝 좀 바뀌었네요. 자, 이쪽에서 한번 휴식을 한 다음에 자, 아까 변질한 타도로 바꾸고 이동을 합니다.
As a fellow combatant, allow me to introduce myself. Blaidd, warrior. Now, we find ourselves pitted against Radahn, once the strongest of the demigods. The way ahead is pleasingly simple. A path forged by sword and fang. Nothing to do but wait until the festival begins.
자, 요 녀석은 원래 이벤트가 좀 있는 녀석들인데 지금 실체로 보이는 녀석들, 저는 지금 일단 최대한 강하게 엔딩을 보는 걸 목표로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좀 꼬이긴 했네요.
Welcome! The stars have aligned! The festival is nigh! General Radahn, mightiest demigod of the Shattering, awaits you! Champions, prepare for battle! Defeat the General, claim glory, and grab that great rune! A celebration of war! The Radahn Festival! Are you good and prepared, young chum? The festival begins. Before we begin, allow me to paint you the full picture. General Radahn is cursed ever to wander, eaten from the inside by Malenia's scarlet rot, his wits are long gone.
Now he gathers the corpses of former friends and foes alike, gorging on them like a dog, howling at the sky. But now, we must make merry. O gathering of champions, the revels begin! The celebration of war! The Radahn Festival!
자, 제스처 획득하고, 자, 뒤쪽으로 돌아가면 이제 라단 축제 시작. 매우 어려운 보스긴 한데 꼼수 이용하면 훨씬 편해요. 아, 루네호 이용해서 이제 체력을 높여놓게 되면 좀 더 편하게 죽일 수 있으니까, 자, 고점 염두에 두시고 이쪽에 단성 6강짜리, 단성 6짜리 있고, 자, 이쪽 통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요번 라단 보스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의 보스전이에요. 자, 레이드 형식의 보스전인데, 자, 들어가자마자 일단 소환부터 해야 되거든요. 자, 소환을 할 때 앞에 지금 이제 화살 날리는데, 자, 요 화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그냥 앞으로 달려가면 여기에 가려져서 안 맞아요. 자, 두 번째 화살은 요거는 타이밍에 딱 맞춰서 그냥 굴러줘야 돼요. 자, 요거 정도는 그냥 피해야 되고, 자, 여기 소환하고 나서 요 앞에 있는 게 막아주고, 자, 요 막고 나면 위쪽에 화살 날릴 텐데, 자, 그냥 빠르게, 자, 뭐 날아오겠다 싶으면은 그냥 빠르게 대시해서 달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쪽에 Y키 연타하면서, 자, 소환키 연타하면 쭉 달리면 되고, 자, 이건 잠깐 멈춰 있다가, 자, 이렇게 말에 내리는, 말에서 내리게 되면 무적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자, 그거 이용해서 피해주시면 되고, 자, 이쪽에서 라단, 그 소환한 녀석들이 라단 때리기 전까지, 자, 대기를 타고 있다가, 자, 투척 독뼈화살 들고, 자, 이곳에서, 자, 무조건 걸릴 때까지, 자, 독을 마구마구 뿌려주세요. 너무 가까이 다가가지 말고, 어우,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이렇게 돼요. 자, 독 걸렸으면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 자, 다른 녀석 공격할 때 뒤쪽으로 숨어 들어가세요. 철벽형패 쓰고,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뭘 기다려야 되느냐. 검이 이제 보라색으로 바뀌게 되면, 자, 검의 보랏빛 기운이 살짝 물들 거거든요. 자, 그래서 계속 철벽형패 쓴 대로 기다리다가, 자, 가만히 기다리다가 보랏빛 기운 딱 나오면, 자, 오케이. 지금 자, 양손으로 바꾸고 서리밟기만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공격하고 나면, 자, 요 내려찍기를 쓸 거예요. 요게 낮은 확률로 안 나오긴 하는데, 자, 이때까지 서리밟기를 계속 써주고, 자, MP 회복. 자, 이렇게 회복하고 다시 말 타주고. 그러니까 서리밟기 이제 가지고 반피 정도 까면은, 자, 라단 다시 내려오죠. 라단 오면은, 자, 앞으로 쭉 달려서, 자, 이번에 말 타고 내려주세요. 자, 그럼 점프한 다음에 요상한 또 스킬 쓸 텐데, 자, 요 스킬 쓸 때가 완전 극딜 타이밍. 자, 그냥 서리밟기만 계속 써주시면 그대로 끝. 자, 라단의 거대한 룬이랑 별 부수기의 추억 얻고 나서 클리어. 자, 그러니까 일단 영상 보고 얘기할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초반에 이제 소환하는 부분까지는 영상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적들이 다른 애들한테 어그로 끌렸을 때 투척 독뼈화살로 독을 걸어주고, 자, 그 다음에 내려서 철배방패 걸고 뒤쪽에서 계속 대기를 타세요. 공격할 생각 절대 하지 말고 계속 대기를 타다가 그 검에 보랏빛 기운이 딱 나오는 순간 이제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그때 양손으로 잡고 서리밟기를 계속 써줍니다. 자, 요것만 계속 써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폭발 공격을 한번 내려치는데, 한번 내려쳤을 때 바로 뒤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 보랏빛으로 바뀌고 내려찍기 시전하는 그 타이밍에 반피 이상을 까게 되면 이제 이 페이지를 시전하면서 위로 날아갑니다. 라단이 위로 날아가게 되면 그 다시 이제 회복 같은 거 전부 다 해주시고 말 타고 라단이 다시 날아오길 기다렸다가 라단이 날아오면은 그 방향으로 바로 이동.
바로 이동해서 딱 내려주면 라단이 이제 또다시 점프를 할 거예요. 점프를 해서 이상한 스킬을 하나 쓰는데 그 타이밍 때도 굉장히 좀 시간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서리밟기, 서리밟기, 서리밟기 써주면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차가운 타도 13강, 13강이면 충분히 방금 보신 것처럼 패턴 같은 거 거의 볼 필요 없이 때려잡을 수 있어요. 다만 지금 이 방법에 약간 불안한 점은 이제 1페이즈 보랏빛 검 나오고 나서 내려 찍을 때 다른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간혹. 그러니까 대충 비율로 따지면 20%, 간혹까지는 아니구나. 한 20% 정도는 이제 내려 찍고 폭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검 휘두르는 공격이 나오는데 그것 때만 약간 운빨에 맡기고 그거 외에는 서리밟기만 계속 써주시면 간단하게 클리어. 개인적으로는 라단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요거보다 더 좋은 방법을 찾으면 그거대로 올리겠지만 현재 상태로는 이 정도면 가장 편하게 잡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NPC들이랑 대화.
Ah, hello there. It was a battle marvelously fought. You are well and truly a champion, friend. I, on the other hand, am nothing but a crock. One hit was all it took to crack me, and for my insides to come spilling out. After that, I hid like a coward, and as such, I can hardly stand to face one such as you. <sighs> But don't you think I've given up just yet. As luck would have it, there's a veritable mountain of warriors' bodies right here. If I can just squeeze this bunch down inside me, I'll be a mighty warrior again in no time. And you know, the bodies found here are exceedingly fine. Who could expect any less from the very warriors who fought in the Shattering, the greatest of all wars? Just you wait and see, friend. I'll grow even stronger. Just you wait when next we meet. <laughs> The bodies found here. Who could expect? Just you.
자, 요 녀석 대화는 요걸로 끝이고, 자, 앞에 있는 반블라이드.
<laughs> What a sick way to fight, eh, mate? The glory of the clash is shared by Radahn and you, and then a falling star. Right before our eyes. I can't fathom how Radahn was holding back something of that scale. He was a living legend, if ever I saw one.
Well, it's time I left. The wheel of fate has been set into motion. If it's on the cards, I'd be glad to meet again. You are a fine warrior. If it's on the cards, you are a fine
자, 유대사도 이렇게 끝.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좀 특이한 보스인 라단 보스전도 clear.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원탁으로 돌아가세요. 자, 원탁으로 돌아가게 되면 자, 뒤쪽에 있는 문에 있던 할머니. 자, 이 할머니가 부적 주머니를 또 하나 줘요.
I had my doubts, but my, look at you. Only once before have I seen two great runes together. Look there, the fingers shudder with exuberance. Fine work, brave Tarnished. The Greater Will is pleased. You have earned the right to become Elden Lord. Now, seek the Erd Tree and an audience with Queen Marika to become Elden Lord and restore the Golden Order. The fingers expect as much from you as they do young Gideon. Take this, a token of farewell. Now, go forth, become Elden Lord. Ah, you have returned. What is it? Queen Marika is the vessel of the Elden Ring, carrier of its vision. A god in truth. But after the Elden Ring's shattering, she was imprisoned in the Erd Tree, a grim punishment for shattering the Order, despite her godhood. The fingers speak. Marika's trespass demanded a heavy sentence. But even in shackles, she remains a god and the vision's vessel. Confer great runes to become Elden Lord and join Queen Marika as her consort. The fingers have willed it so. Now you may go.
Now go forth. Let the words of the fingers guide you.